안녕하십니까, 유에이치디 프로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신규 제품 어, 포케이 카메라에 대해서 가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에 대한 박스, 우리 이제 UHDPRO 여기 로고가 있고요. 반대편에도 저희 UHDPRO 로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라벨을 보시면 포케이 PoE fixed 뷸렛 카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모델명은 유에이치디 다시 아이씨는 IP 카메라, 이 시리즈는 미니 뷸렛 시리즈가 이백, 거기에서 다섯 번째로 파생했다는 제품이고요. B는 뷸렛 카메라, 팔은 팔 메가라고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가이드, 그리고 소프트웨어 가이드, 소프, 설치 스티커, 비폼, 보호, 보호제, 그리고 지난번에 언급한 것과 같이 신형 카메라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원터치로 육각 렌치를 돌리게 되면 이렇게 돌릴 수 있는데 상하좌우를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장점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PoE 전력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디씨 전원도 따로 들어가 있어서 방수캡 같은 걸로 커버를 씌워 있어서 노출이 돼 있다고 해도 약간 보완할 수 있는 세밀함이 있습니다. 뒤에 같은 경우는 필품 스펀지를 좀 대줘서 접지에 대한 부분은 어느 정도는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세밀함을 또 갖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삼 점 육 밀리미터 단초점 들어가 있고요. high power 엘이디가 하나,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방수캡, 엘엔지, 커버, 스크류 커버, 그리고 스크류 세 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구성도는 이렇게 되어 있고 스펙에 대한 부분은 다시 한번 동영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유에이치디프로는 최고의 서비스와 품질을 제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